여기 내가 경험하지 않은 세계. 이 세계를 그러면 경험해주겠어. 아, 그런 방법이 있군. 과거의 경험을 되살려서. 아니 아니야 아니야. 아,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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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그대로 멈춰. 가만히 있어. 왼팔 올려. 잡아. 끌어올려. 어휴, 아, 아. <laughs> 다행이야. 다행이야. 망하는 줄 알았어. 잠깐만. 과거의 경험을 되살려야 돼. 저걸 기다릴 수 있을 것 같은데? 됐다. <laughs> 아, 근데 더 멀지 않나요? 더 멀 것 같긴 한데. 신기술 생겼다 나. 응? 신기술 생겼어. 기다려봐. 중간에 걸리면 안 돼. 됐다! <laughs> 닌게오 나메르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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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됐어, 됐어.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잠깐만. 아, 나 손 아파. 아, 이거 놓칠 것 같아, 이거. 진짜 놓칠 것 같아. 음. <laughs> 인간을 얕보지 마. 어. 어. 얘 살짝 밀어놓자. 아, 덥다. 살짝 밀어. 그래, 램프라도. 일단 램프라도. 아니야. 헛수고가 아니야. 왜냐하면 우리는 그 긍정적인 마인드를 항상 어떤 책에서 읽었는데 가지랬거든요. 우리는 항상 긍정적인 마인드를 갖고 그 기술을 얻었으니까 방금 한 건 헛수고가 아닌 거야. 만약 램프 먼저 했다면 그 기술을 못 얻었을 거야.
됐다. 램프 타고 갈 수 있나 여기? 아, 절로 가는 거구나. 아, 램프 타고도 갈 수 있는데 아니야, 인간 승리를 위해서 그 기술을 다시 한번 선보이겠어요. 아니, 램프 타고 갈래 그냥. <laughs> 램프 타고 갈래 그냥. 너무 힘들다 이제. 편한 길이 있는데 굳이 왜 옆에 있는 아이스크림 놔두고 왜 오렌지 아이스크림을 냉동실에 넣어서 얼리려고 하는 거야. 그건 참 멍청한 짓이지. 편한 길이 있는데 그걸 타고 가야지. 꽃길은 어, 됐다 됐다. 됐어 됐어. 쭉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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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아. 으, 어. 이제 짚라인건 안녕이야. 이 썩을 짚라인. 한 번 했으면 됐어. 한 번이 뭐야. 세 번 했구나. 에이, 썩을 놈들. 술통이 있네. 이것도 그러면 일반적인 기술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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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laughs> 잠깐만 잠깐만. 다시. 아씨. 음, 음, 아. <laughs> 이거구만. 아, 왔어. 아, 인생 좀 쉬고 가자. 아, 좀 몸 좀 걸쳐. <laughs> 인생. 아. <laughs> 자. 야, 근데 이런 데가 더 넘기가, 어, 됐다. 됐습니다. 풍차를 잡는 거군요. 이거는 어쌔신 크리드에서 많이 했었죠. 만세? 톡? <laughs> 이거는 뭔데 전문 기술이야. 아! <laughs> 잠깐만. 아, 이거 어떻게 하라는 거야? 그래서 그 다음 뭔데? 그 다음 어떻게 하라고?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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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그만, 그만, 그만. 그만. 아. 이거, 이거 다음 어떻게 하라는 거야? 아, 밑에 계단? 계단. 야! 계단 놔두고 나 왜 저, 아! 아!
하, 일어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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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신 차려. 정신 차려. <laughs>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아, 알고 있는 게 아니라 몰랐죠. 몰랐어. 이 다음 길이 어디지? 저쪽으로 오는 길도 있네. 이거 끝 아닙니까 그러면? 뭐 어디 올라가야 되나? 기다려봐. 풍차를 타고 한 번 더 보겠어. 응? 어딜까? 그 다음 길이 옆에 섬까지 풍차 타고 날아가야 된다고? 아, 저기! 저기! 저기 우리 처음 온 곳 아니야? 자, 갑니다. 야! 아, 아, <laughs> 되는 거구나. 어, 여기가 개발자 집이야. 어? 여기가, 오, 여기 토르비욘 집 아니야? 문 열면 타워가 막 고열, 용광. <laughs> 잠깐만, 개발자 집 맞나? 저기 누구 계십니까? 누구 계세요? 아무도 없어. <laughs> 왜 이 세계엔 아무도 없는 거야? 항상. <laughs> 아니, 스바루한테 램이 있는데 난 왜 항상 아무도 없는 거야 옆에? 현실도 게임도 아무도 없어. 아무도 없어. <laughs> 가자. 이렇게 지쳐, 지쳐있을 때가 아니야. 구스타브가 <laughs> 그래, 구스타브가 있군. 어, 여기 길이 맞나요 근데? 여기 길이 맞는 거야? 아, 저기 내려가야 되는구나. 이거랑 이거? 저기 떨어져도 되겠는데. 돌덩이를 밀어봐라. 야, 이거, 야, 이 밀리네, 이게. 오우. 오우, 이야, 이야, 어마어마하네.
제일 가까운 데가 아무래도 여기죠? 어, 여기에 제일 가까운 데가. 이렇게 놓고 이거를 이거를 절로 옮기는 거 아닙니까? 다이빙대처럼 해도 되려나? 아, 그래도 될, 그래도 되겠는데? 다이브, 다이빙대처럼? 일단 점프부터 해볼게요. 흠! 아, 짧네. <laughs> 짧아, 짧아, 짧아. 점, 점프는 짧아. 점프는 짧고. 다른 분들이 한 거 꼭 봐야겠다. 멍청하게 한 거 같아, 이 게임 되게. 좋게 말하면 창의적이게 한 거고, 나쁘게 말하면 상당히 멍청하게 한 거 같은데. <laughs> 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오. 씨. 야, 이거. 야, 이거 너무 무거워요. <laughs> 야, 이거 인생의, 인생의 무게 같아. 내가 들 수 있는 무게가 아니야. 기다려봐. 어, 넣을 수 있다, 넣을 수 있다. 다시. 됐다. 당겨봐. 오! 오! 대박. 다이빙 대 같이. 올림픽이 얼마 안 남았거든. 너와 나 지금까지 두 손을 마주 잡고 잘. 조금만 더 밀어야겠다. 점프가 부족했나? 찬란한. <laughs> 도전과제. <laughs> 도전과제. 야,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아. 됐다. 우리 함께라면 We are the 신기술을 보여줄 때가 왔다. We are the champion. 아, 잠깐. 오른손부터 하는 게 편하겠는데? 자. 아, <laughs> 앞을 돌지 마. <laughs> 야, 이러면 망한 거야. 어? 뒤로도 되네? 된다. <laughs> 야, 신기술 두 번째다. 비기! 이게 <laughs> 좋아, 좋아, 좋아. 이게 바로 뒤로 붙이기죠. 저는 가끔 이렇게 등산을 하고 한다고요. <laughs> 해외 더빙할 때. 저는 가끔 이렇게 낭떠러지에 떨어져 일부러 벽을 잡는 스릴을 느낀다고요. <laughs> 정말이지 뭐랄까 아주 바보 같은 짓이지만 원래 인생은 바보 같잖아요? <laughs> 이게 제 맘대로 안 움직이니까 더 돌아버리겠군요. 응. 잡았어요. 아, <laughs> 아, 왔어. 아. <laughs> 야, 저 신기술만 있으면 어디든지 못 가는 데가 없어. 이 게임. 여기서 떨어지지만 않으면. 어이씨. 야, 이게 오히려 이게 이게 문제야. 간단한 거를. 야, 됐어. 아, 손 좀 잠깐만요. 아, 아, 아. <laughs> 보스의 성에 온 것 같은데. 이거는 뭐 우리가 옛날에 했던 거지. 이 컴퓨터 게임입니다. 올라가는 데가 보인다. 올라가는 데가 보이면 하! 저는 언제나 모험심을 찾을 수, 참을 수가 없어. 올라가는 데가 보이면 올라가곤 하죠.
하지만 제 인생은 올라가진 않더라고요. 내려가기만 할 뿐. <laughs> 아. <laughs> 잠깐만. 그러면 이거를 파괴하는 건 아닌데. 이걸 파괴하는 건 아닌데. 공성전차인가? 돌려보자. 투석기로 날아가야 된다. 어, 그건 맞는 것 같아요. 기다려봐. 이거 맨 처음에 우리가 한 거라 잘 날아갈 수 있어요, 제가. 오케이. 오케이. 전 익사이팅 스포츠를 좋아해요. <laughs> 남들이 다 아는 스포츠. 그건 저에게 매력 없는 일이에요. 투석기를 통해 날아간다던가. 흥! 이렇게 성문에 달라붙는 것도 굉장히 저에겐 일상생활이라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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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수 있죠. <laughs> 걱정하지 마세요. 심하게 다치진 않았어요. <laughs> 근데 이건 어떻게 해? 아, 이거 올라가야 되는구나, 저기. 음, 이것도 간단한 일이에요. 저의 신기술만 있으면 못 올라갈 땐 <laughs> 없다고나 할까요? <laughs> 아, 문 다시 타면 되는구나, 투석기. 아, 이런 이런 실수를 하고 말았네요. 투석기. <laughs> 그렇군. 음, 이게 돌아갈라나? 좋아. 다시 한번 쏴보자. 분명히 제가 만든 저, 제가 만든 건 아니지만 제가 발견한 저 기술을 이용해서 어딘가 가셨을 분이 있습니다. 전 사실 아까 그 왜 멘붕이 왔냐면 아까 그 성문 넘어오기 전에 종 울리는 곳 하나 있었잖아. 그 종을 울리고 싶었거든. 아마 그 종이 도전 과제였을 거야, 내가 생각하기에는. 그 내가 걸어온 과정이 다 생각나는 거야. 고리에다가 고리를 걸쳐서 탐 크루즈처럼 넘어온 그 순간부터 다 그거를 위해서 했던 건데. 아, 아까웠어 너무. 역동적으로 돌린다고요?
언제나 힘이 넘치는 걸. 사람은 언제나 열정적이어야 돼요. 그러면 익사이팅 스포츠를 저처럼 이렇게 즐길 수가 있단 거죠. 아, 아, 됐다. 아, 갑자기 현대 문명이 왜 비상구가? <laughs> 어, 깜짝이야. 어, 진짜 깜짝 놀랐네. 어, 어, 깜짝이야. 아이씨. 아, 아, 깜짝이야. 아, 놀랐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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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여긴 어딘가.